네, 물론 우리 영주님들도 많이 와 계시지만 지스타에서 로드 모바일을 처음 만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영웅 캐릭터를 어떤 모델분들이 멋지게 소화하고 있는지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팬심을 담아서 이럴 때 마음껏 마음을 표현하셔도 돼요. 아셨죠? 자, 먼저 왼쪽 끝으로. 네. 지금 약간 인형 상자에서 나온 것 같지 않아요? 자, 이 캐릭터는요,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영주님들도. 저희가 아직 공개를 하지 않은 신규 캐릭터입니다. 양 끝쪽에 서 있는 우리 모델분들이 소화하는 영웅은 신규 캐릭터로 조만간 인게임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로드 모바일의 신규 모델 캐릭터입니다. 자, 멋지게 소화하고 계시는 모델은요, 은빈 양입니다. 아, 예뻐요. 어쩜 저렇게 왕관이 잘 어울려? 네, 좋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황혼의 여사제 카우캐트 역을 멋지게 소화하고 있는 모델 안나경입니다. 아, 진짜 우리 모델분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IGG에서 지스타 최고의 모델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세 번째 폭풍의 무희 미즈키 역을 맡은 모델 이은혜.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저기 우리 중3 친구 애타게 손을 흔들고 있어요. 자, 이어서 여러분들 게임 속에서 이끌어주는 역할이죠. 벨레나 역을 맡은 모델 문가경. 아, 우리 중3 친구 지금 열정 터졌어요. 네, 열심히 손을 흔들고 있죠. 네, 옆쪽에 이어서 머메이드 코랄입니다. 이름도 머메이드예요. 네, 인어공주 옷을 소화하고 있는 우리 모델 정아라. 네, 계속해서 인시너레이터 모니카입니다. 모니카 역을 정말 찰떡같이 소화하고 있는 모델 최슬기. 큰일 났다. 지금 소개 아직 안 끝났는데 우리 지금 벌써 목이 상했어요. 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블랙크로우 차드라 역을 맡은 포스가 엄청나죠? 모델 유다연. 얘들아, 놀랬니? <laughs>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여신 캐릭터가 하나 또 있죠. 역시 아직 이름이 공개되지 않은 신규 캐릭터, 조만간 로드 모바일 게임 안에서 만날 신규 영웅 캐릭터를 소화하고 있는 모델 임솔아.
우리 차드랑 화리 아이들이 좀 놀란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IGG 로드 모바일의 모델분들과 함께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모델분들을 한자리에서 만나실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무대 위에서 함께 즐겨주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선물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 계속해서 IGG와 함께 해주십시오.